벌써 새벽 두 시네. 빨리 자야겠다. 응? 여보세요?
자니?
어우, 쉣!
전 남친이 결투를 신청했습니다.
잘 지내?
잘 지내?
나 너 때문에 취했어.
나 너 때문에 체하겠어.
네 생각 때문에 죽겠어.
죽지도 않고 또 왔네.
넌 나 안 보고 싶었어?
맨날 새벽에 전화 오는데 어떻게 보고 싶니?
너한테 잘 못해준 것 같아서 미안해.
지금의 잘못은 안 미안하니?
네 생각에 일도 손에 안 잡히고 너 때문에 밥도 못 먹겠고 너 없는 하루하루가 지옥이야.
너 백수잖아. 숨은 잘 넘어가네. 남자들은 헤어지면 뭐 이런 말 공부하니?
우리 지금 만나.
한피 뜨게?
너한테 해줄 말이 있어.
난 너한테 해를 입힐 것 같아.
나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.
하, 너 설마.
너네 집 앞이야.
하, 나갈게.
고마워. 빨리 와.
라는데 자기야?
아, 나 무서운데.
뭐가?
많이 아플까 봐.
핸드폰 꼭 부수고, 아니 그냥 손을 부숴버려. 전화 못하게. 코테고리 코테고리 코테고리가 나는 좋아. 코테고리 코테고리 코테고리가 나는 좋아. 코테고리 코테고리 코테고리가 나는 좋아. <coughs> 아우.